크리스마스 때 반드시 조심해야 할 음식 5가지. 크리스마스 음식 맛있다고 그냥 먹으면 50대 이후엔 혈관과 심장이 먼저 반응합니다. 1. 튀긴 치킨이나 프라이드 음식. 첫 번째, 튀긴 치킨과 프라이드 음식입니다. 트랜스지방과 산화된 기름은 혈관에 염증을 만들고 심근경색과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. 2. 케이크, 파이, 쿠키. 두 번째, 케이크와 달콤한 디저트. 버터와 생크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당뇨와 복부 비만, 만성염증으로 이어집니다. 3. 햄, 소시지, 베이컨. 세 번째, 가공육입니다. 나트륨과 아질산염은 혈압을 올리고 위장 질환과 대장 건강을 망칩니다. 4. 술, 와인, 맥주, 양주. 네 번째, 술입니다. 소량이라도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혈압과 중성지방을 조용히 올립니다. 5. 야식과 과식. 다섯 번째, 야식과 과식. 소화기는 쉬지 못하고 새벽에는 심장 부담이 급증합니다. 50대 이후엔 특히 위험합니다. 50대부터 크리스마스는 분위기보다 건강입니다. 이 선택이 내년을 바꿉니다.